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면 보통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? 뭔가 완벽하고 절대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? 네, 보통은 그렇게 생각하죠. 근데요, 어쩌면 그 정반대일 수도 있습니다. 오늘 백영기 목사님의 설교를 한번 깊이 들여다볼 건데요. 우리의 불완전함이 오히려 믿음이 자라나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된다는 이야기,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
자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스스로에게 이 질문 한번 던져보죠. 내 믿음, 과연 완벽한가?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질문 앞에서 선뜻 네 라고 대답하기 어려울 거예요. 괜찮습니다. 바로 그 지점에서 오늘 이야기가 출발하거든요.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볼 여정입니다. 먼저 두 가지 믿음 이야기로 시작해서요. 한 아버지의 솔직한 의심과 또 다른 여인의 비밀스러운 손길을 자세히 살펴볼 겁니다. 그리고 이걸 통해 약함의 역설이 뭔지, 그리고 우리를 쫓아오는 선하심이라는 개념이 대체 무슨 뜻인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.
네, 이 모든 이야기의 실마리는 바로 마가복음에 나오는 두 인물에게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얼핏 보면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두 개의 사건인데요. 사실 그 안에는 우리가 믿음에 대해 가지고 있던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 아주 놀라운 통찰이 숨어 있습니다.
자, 첫 번째 인물부터 만나보시죠. 바로 마가복음 9장에 나오는 아픈 아들을 둔 아버지 이야기입니다. 그의 절박한 외침 속에는요, 믿음이라는 게 얼마나 복잡한 감정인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
상황이 정말 절망적이에요. 아버지는 아들을 고쳐보려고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찾아갔지만 실패했죠. 이제 그에게 남은 마지막 희망은 예수님 한 분뿐이었습니다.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고 또 절박했을까요?
그리고 바로 이 순간 이 아버지가 역사에 남을 만한 정말 솔직한 기도를 합니다. 내가 믿습니다. 그런데 제 믿음 없는 것 좀 도와주십시오. 이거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? 한 문장 안에 믿음과 믿음 없음이 그냥 같이 들어있잖아요. 이게 바로 이 아버지의 믿음이 처한 아주 솔직한 현실이었던 거죠.
설교에서는 이 아버지의 믿음이 왜 불완전했는지를 정확히 짚어줍니다. 처음에 그가 뭐라고 했냐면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좀 도와달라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예수님의 능력을 100% 신뢰하지 못했던 거죠. 그래서 예수님도 믿음이 없는 세대여라고 탄식하신 거고요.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. 자신의 믿음 없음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도와달라고 말하는 그 행동 자체가 바로 믿음의 행위였다는 겁니다.
좋습니다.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. 이번에는 마가복음 5장으로 갑니다. 12년 동안이나 병으로 고통받던 한 여인의 이야기인데요. 그녀의 믿음 역시 완벽과는 거리가 좀 멀었습니다.
한번 상상해 보세요. 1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아팠고, 가진 돈은 전부 치료비로 써버렸고, 사회적으로도 완전히 고립된 상태였을 겁니다.
그런 그녀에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정말 마지막 남은 지푸라기 같은 거였겠죠. 여기서 이 여인의 생각이 아주 중요해요. 예수님과 정식으로 대화를 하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. 그냥 속으로 저분 옷자락에 손만 닿아도 나는 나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거죠. 어떻게 보면 좀 미신적으로 들릴 수도 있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. 백영기 목사님은 이런 믿음을 아주 재밌는 말로 표현해요. 바로 방구석 믿음이라고요. 그러니까 남들 앞에는 드러내지 않고 나 혼자만 간직하는 그런 믿음인 거죠. 사람들 눈피해서 몰래 옷자락만 스치는 일종의 도둑만지기를 한 셈이고 병이 낫고 나면 그냥 조용히 인파 속으로 사라질 계획이었어요. 이것 역시 완벽과는 거리가 먼 불완전한 믿음의 또 다른 모습이었던 겁니다. 자, 이제 이 두 이야기를 한번 합쳐볼 시간입니다. 한 명은 의심이 많았던 아버지, 다른 한 명은 비밀스럽게 행동했던 여인. 이들의 공통점인 불완전한 믿음 속에서 우리는 아주 중요하고 놀라운 역설을 발견하게 됩니다. 바로 이겁니다. 우리의 약함, 우리의 불완전한 믿음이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바로 그 약함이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계기, 출발점이 된다는 것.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적인 역설입니다.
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. 우리는 왼쪽처럼 믿음이란 완벽하고 담대하고 강해야 한다고 생각하잖아요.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 두 이야기에서는요, 하나님의 은혜가 오히려 오른쪽에 반응했습니다. 솔직하게 드러낸 의심, 남몰래 뻗은 희망의 손길, 그리고 스스로 인정한 약함이에요.
그리고 바로 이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. 믿음이 불완전했기 때문에 예수가 만진 거예요. 와, 정말 놀라운 관점의 전환이죠? 그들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불완전하고 도움이 절실히 필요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이 그들에게 임했다는 겁니다. 그럼 이 놀라운 역설이 우리 삶에는 대체 어떻게 적용될까요? 설교는 하나님의 선하심이라는 찬양을 통해서 그 답을 보여주는데요. 여기서 말하는 선하심은 그냥 가만히 있는 어떤 상태가 아니에요. 우리를 향해 적극적으로 달려오는 아주 능동적인 힘입니다. 최근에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신 세계적인 찬양 사역자 론 캐놀리 목사님이 부른 Goodness of God이라는 유명한 곡이 있습니다. 바로 이 곡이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그 약한 우리를 찾아오시는 은혜를 정말 완벽하게 담아내고 있거든요.
이 가사가 바로 핵심입니다. Your goodness is running after me. 당신의 선하심이 나를 뒤쫓아 달려오고 있다는 뜻이죠. 그냥 함께 하신다 정도가 아니라 running after, 추격하듯이 쫓아온다는 거예요. 이건 뭐냐면 내 약함과 믿음 없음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적극적으로 쫓아와서 기어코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표현하는 겁니다.
자, 그럼 정리를 해볼까요? 이 달려오는 선하심은요, 우리의 약함과 의심을 향해 달려오는 아주 능동적인 힘입니다. 아까 그 여인의 방구석 믿음을 사람들 앞으로 끌어내셨던 것처럼 우리의 부족함을 그냥 두지 않으세요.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우리를 성장시키는 힘이죠. 바로 이 능동적인 은혜가 우리의 불완전함을 완성으로 이끌어 가는 겁니다.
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던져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. 만약 여러분이 가장 감추고 싶어하는 바로 그 약점이 사실은 여러분의 믿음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최고의 시작점이라면 어떨까요? 우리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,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우리를 향해 맹렬히 달려오는 은혜가 있다는 것, 이것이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결론입니다.